이글이글 열정 넘치는 클래식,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
들을수록 좋아지는 클래식 음악 재미있게 듣고 더 친해지고 싶다면 바로 이분과 함께하면 됩니다. 이글이글 열정 넘치는 클래식 음악 세계로 우리를 안내해줄 피아니스트 정태양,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정태양입니다.
그 지난주에 예, 눈이 터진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연주가 너무 많아서 그 좀 괜찮습니까?
네. 네, 그 독창회 반주를 하나 끝내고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네. 아, 회복된 거 확실합니까?
<laughs> 맞습니다.
너무 많이 해가지고 터지면 어떡합니까?
아, 그 제가 너무 좋아하는 곡들이 많아가지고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아, 악보를 열심히 보느라.
<laughs>
<laughs> 아, 이렇게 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줄 작품 어떤 작품입니까?
네, 작곡가 크라이슬러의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 번호 이 번입니다.
하하.
이 작품은 빈에서 태어난 크라이슬러의 초기 작품이지만 정말 주옥 같은 명곡이라서요.
네.
지금까지 많은 연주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고향의 정서를 담고 있어서 그런지 특별한 애정을 쏟아부어서 작곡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빈의 정서를 담은 서주에 이어서 왈츠가 이어지는데 뭔가 독특한 매력이 느껴지는 신비스러운 분위기가 전해집니다. 저는 비엔나를 안 가봤어요.
어, 그래요?
유럽의 정말 많은 도시들.
어허, 어떻게 비엔나를, 어떻게 비엔나를 안 갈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스트리아도 브레겐 너무 사랑합니다.
모차르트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일, 일 번으로 사랑하는 작곡가 중에 한 명인데 제가 오스트리아를 항상 이렇게 지나서 막 고속도로로 다니고 했는데도 비엔나를 갈 기회가 없었어요.
<laughs> 그런데 비엔나를 어떻게 안 갑니까?
그런데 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피아노 듀오, 신박 듀오 선생님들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같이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아, 내가 왜 거기를 안 가봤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 곡을 들으면서 조금 더 이렇게 상상하게 되고 뭔가 동경하게 되는 느낌이 들어서요. 즐겨 듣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약간 끼워 맞춘 느낌 없잖아 있는데.
음. <laughs>
<laughs> 자, 크라이슬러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으로 이 번.
네.
자, 오늘 곡으로 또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일단에는 이 곡의 멜로디가 정말 아름답고요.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정서를 좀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네.
단순히 하나의 섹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부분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으시면 빠져들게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비엔나에 대한 이 그리움, 그리움이라기보다는 이, 이 궁금함.
동경. 네.
네, 궁금함과 더불어 또 이 작품을 고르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크라이슬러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번호 이 번을 어떤 곡인지 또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게끔 또 잠깐 연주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라보. 그, 안 끊고 계속하면 안 됩니까?
아, 계속 갈까요?
<laughs> 아, 너무 좋아서.
<laughs>
아니, 그, 우리 피아니스트가 연주하실 때 밑에 페달을 밟지 않습니까?
네.
근데 페달 소리가 마이크로 기가 막히게 들어와요.
아, 정말요.
그래서 그 모습조차도, 와, 어쩜 이렇게 세련됐는지.
아유, 감사합니다.
와, 저는 그 오스트리아 비엔나와 더불어 할슈타트 다녀.
예, 아,
아, 근데 계속 오늘 이 음악을 듣는데 저는 이 비엔나 풍인데 왜 할슈타트가 떠오르는지 모르겠네.
아, 맞습니다.
아, 덕분에 지금 오스트리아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자, 크라이슬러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번호 이 번 피아니스트 정태양 연주로 잠깐 여러분 들으셨습니다. 이 곡을 작곡한 크라이슬러, 솔직히는 작곡가보다 더 바이올리니스트로 더 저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비엔나 출신의 미국 바이올리니스트고요.
네.
천팔백칠십오 년에 오스트리아의 부유한 의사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아버지가 권유해서 바이올린을 전공을 했고요.
네.
나중에 카네기홀에서도 데뷔를 했는데 잠시 음악을 접어요.
네. 어, 왜 그렇습니까?
별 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너무 재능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의대에 들어가서 공부도 했고 또 미술 수업을 청강하기도 했어요.
아, 열받네요.
<laughs> 모든 걸 다 잘하는 분 같은데 그런데 왜 그랬는지는 크라이슬러 본인만 알겠죠.
네. <laughs> 네.
음악을 더 깊이 알고 싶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일을 함으로써 자신이 가진 능력을 펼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나눠줄까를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십 대 중반에 다시 음악을 하기로 결심을 하고 비엔나 필하모닉의 바이올린 단원이 되면서 음악 활동을 재개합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지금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태어났는데 부유한 의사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일단.
네.
예, 좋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음악을 하다가 다시 의대에 들어가서 수학을 하다가 다시 의대에 들어갔는데 다시 빈필로 이십 대 중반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겁니까?
그죠. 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어떤 재능 아닐까요?
아, 너무 좋게 포장하시는데 너무 열받는데요. <laughs> 자, 그래도 클래식계에서는 다시 돌아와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네.
의대, 의, 의, 그 의계로 가면은 우리가 이런 작품을 못 만날 텐데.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이후에 독주도 하고 실내악 그리고 여러 콘서트로서 유럽과 미국 무대에서 활동을 하고요.
네. 네.
그런데 천구백사십 년에 이제 독일의 나치 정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니까 미국으로 건너옵니다.
아하. 네.
그리고 죽을 때까지 청중과 음악을 위해서 공연을 하다가 천구백육십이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 저도 여러 가지 음반들을 찾아보는데 크라이슬러가 음반을 남기기도 했더라고요.
예.
그런데 명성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은 수가 아닌데요.
네.
좀 더 많은 청중을 만나기 위해서 공연을 택했다고 합니다.
아, 음반 대신에.
네, 사실 지금 같으면 많은 청중을 만나기를 원한다면 레코딩을 해야 될 텐데 이때만 해도 아직 그 기술이 많이 보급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큰 무대가 아니더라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오스트리아 수도 빈의 분위기가 풍기는 연주를 한 바이올리니스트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음. 좋습니다. 크라이슬러가 작곡한 작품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손에 꼽는 작품 중 하나는 사랑의 기쁨과 사랑의 슬픔 아닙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 곡, 저는 사랑의 슬픔을 더 좋아하는데요.
두 곡 중 어떤 곡 좋아하세요? 어, 슬프십니까 요즘?
아니, 라흐마니노프가 편곡한 거를 좋아해요.
아, 네.
왜냐면 요 두 곡을 제가 사실 한 이 주 전에 학교 수업에서 다뤘어요.
네. 아하. 아, 수업에서.
피아노 반주법 수업에서 바이올린 소품을 할 때 다뤘는데 어, 오늘의 곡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아실 것 같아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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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너무 좋아.
이게 사랑의 슬픔이고요.
네. 네.
사랑의 기쁨은요. 여러분들 씨에프에서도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곡들은 나중에 크라이슬러의 친구인 라흐마니노프에 의해서 피아노 독주로도 아주 화려하게 편곡이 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 번호 이 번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또 너무 신나서 다른 곡을 하느라 우리 많은 또 청취자, 시청자분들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비엔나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헷갈리실까봐. 비엔나로 돌아올게요.
예, 첫 선율 어떻게 됩니까? 아, 아, 낭만적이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도입부를 지나서 왈츠가 또 이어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부분도 궁금합니다.
사실 이 곡은 카프리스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
네. 예.
카프리스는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기상곡으로 많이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어, 우리가 어떤 건축가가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발현했을 때도 카프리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네.
또 변덕이 심한 사람을 말할 때도 카프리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 것처럼 이 곡의 처음 시작이 뭔가, 뭔가 유쾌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시작하고요.
네.
그래서 이것을 지나면 왈츠가 이어지는데 제가 연주해드린 이렇게 아름다운 멜로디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 들으면서 느끼는 건데 일단은 크라이슬러는 음악에 걱정이 없네요.
음, 어, 네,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되게 공감했고 크라이슬러 음악을 들을 때마다 걱정이 없다 또는 편안하다 아니면 구김살이 없다 <laughs> 뭔가 이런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그쵸? <laughs> 네. 예. 예, 그러니까 잘 산 느낌이 있네요. <laughs> 확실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도입부를 지나서 왈츠가 이어지고 그 뒤에는 또 어떤 선율이 이어집니까?
네, 그 다음에는 뭔가 조금의 지나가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하.
그 다음에 다시 또 돌아가서 뭔가 이런 약간 또 유쾌한 부분들이 이어집니다.
좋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우리가 작품 안에서의 흐름을, 구도를 봤는데 그중에서 피아니스트 정태양은 어떤 부분을 또 좋아합니까?
네. 네. 저는 그 메인 왈츠 선율에 숨겨있는 어, 피아노 반주의 리듬입니다.
네. 어.
아주 느린 왈츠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우리가 보통 왈츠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 느린 왈츠를 사용해서 뭔가 전통적인 어떤 비엔나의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또 우리 개인적인 의견까지 들을 수 있어서 취향까지 알 수 있어서 행복한 시간입니다. 자, 어서 곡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크라이슬러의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번호 이 번, 헨릭 셰링의 바이올린과 샤를 라이너의 피아노 협연으로 들려드립니다. 크라이슬러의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으로 이 번, 헨릭 셰링의 바이올린과 샤를 라이너의 피아노 연주로 감상했습니다.
저희가 피아니스트 정태양의 연주를 라이브를 듣고 앨범을 들으니까 지금 앨범이 귀에 들어오진 않네요.
네. 아,
아무래도 저희는 정태양의 연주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근데 헬,
아니, 감사 인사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제가 감히 어, 어떻게 헨릭 쉐링 정말 아,
<laughs> 아닙니다. 저는 이분 누군지 모르겠고 저는 정태양이 더 좋습니다.
헨릭 쉐링은 역사적인 바이올리니스트로서 아, 저는 이분의 뭔가 우직한 그런 연주가 항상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고, 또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차이콥스키 콩쿠르 실황에 한국인 바이올리니스트 김동현 씨가 연주한 버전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본인 거 좋다고 하는데 자꾸 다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지금 진행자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자, 장윤희님. <laughs> 크라이슬러는 승용차 브랜드인 줄 알았는데 다시 배우는 시간입니다. 아, 그렇죠.
음.
미국차 크라이슬러.
집안인가요? <laughs> 한번 알아볼게요.
<laughs> 아니죠. 이게 오스트리아 사람이니까 아마 이름이 같은 거 있고, 아, 그거 모르, 저도 확실한 정보 아니라서 예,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겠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자, 예, 괜히 잘못된 정보를 올렸다 큰일 나니까 <laughs> 제가 뒤로 물러났습니다. 이소영님, 커피 마시면서 열한 시 클래식 듣는데 아름다운 연주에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정경쌤이랑 태양님 너무 감사해요. 정경쌤의 힘찬 목소리와 태양님의 조곤조곤 설명을 들으면서 보내는 한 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진짜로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제가 확실히 이렇게 그 공격을 하는 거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하면 할수록 더 이렇게 다정하고 편안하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나. 그러니까 나만 나쁜 사람이 되면 됩니다.
<laughs>
저는 항상 게스트 위주의 방송, 상대방을 배려하는 방송을 추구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임미정님. <laughs> 너무 감사한 프로그램이에요. 클래식 음악을 잘 모르는 저에게 너무 흥미롭고 행복한 시간이에요. 두 분 케미는 짱이십니다. 늘 감사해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 정말 오늘도 정태양의 클래식이 빛나는 순간은 아, 정말 귀한 시간입니다. 특히 크라이슬러의 비엔나풍의 카프리스 작품으로 이번 오늘 가져와 주셨는데요. 본인은 비엔나에 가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비엔나에 가고 싶다라는 그 꿈을 얘기하면서 예, 끼워 맞추는 것까지 너무 잘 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빛나고 또 아름다운 작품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주에는 또 연주 어떤 연주 있습니까? 홍보 좀 해주세요.
어, 어, 칠월 일일 날 예술의 전당 아이비케이 챔버홀에서요. 어, 오페라를 통해서 이렇게 사십팔 시간 이탈리아 도시를 여행한다 이런 컨셉으로 아리아들과 중창을 연주하는 음악회가 있습니다.
네. 아, 정말 바쁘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